<clears throat> 걸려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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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버렸어. 일단 죽여야지. 어, 뭐야? 이거 누구지? 얌얌님이네. 뭐야?
어 뭐야, 두 명 죽었는데?
어, 봤어, 봤어?
뭐야?
어, 봤어.
상현이가 신고했는데?
누구 누구 누구?
상현이 나
집중해주세요.
네.
멋사님.
아까 의무실에서 다 같이 그 정전 사태 때 무서워서 세네 명씩 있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 거기 의무실에 있었던 분 정전 때.
저요? 저요.
저도 있었어요.
리타님
멋사.
있었나?
리타님 확시였죠?
밑에 확시.
근데 누가 그때 칼을 드는 음흉한 사람을 봤거든요?
예?
바로 멋사님입니다.
누구야, 누구야, 그게
멋사.
실수하신 것 같아요. 멋사님이 칼을 빼들었어요.
저요?
음.
네.
그 틈 사이에서도 보였어.
실수한 거였어.
피가 서린.
어.
피가 서린 그 과도가.
거기서
아니 왜냐면 내가 시체를 발견했잖아요.
어.
근데 그 악어님 시체가 있는데 멋사님이 그 앞을 지나가던데 이걸 왜 신고를 안 하고 그대로?
아, 그 어두워져가지고 못 봤었어요.
닉네임 못 보세요?
어두워서 안 보여진다니까요? 어, 보였어요?
아니, 못 봤으면 죽어야 돼.
닉네임이?
못 봤으면 죽어야 돼.
아, 잠깐만, 따효니님이 닉네임 봤다는데?
아 근데 마크 고인물이 저걸 못 볼 리가 없는데.
아니 멋사님은 그리고 impostor라 보이셨을 텐데.
죽어야지.
멋사님 일단은 그거 해명해 주시고.
그러니까. 아니, 상현이도 봤는데.
안 보였다니까!
정전을 틈, 틈타 정전을 틈타서 왜 칼을 빼셨어요? 멋사님 그것만
많이 억울해.
칼 안 뺐어요!
칼 뺐어요.
칼 왜 꺼냈냐고요, 멋사님.
안 꺼냈다고요!
살인을 하려고 킨 거였어요.
아니 그 과도 왜 꺼내셨냐고요.
근데 그 혹시 의무실에 몇 명 있었어요?
네 명.
더블 킬 노리는 거 아니에요 혹시?
두 명 있어 설마?
어?
어?
한 명 더 있을 수 있어 거기.
어?
누가 있는지 몰랐다니까요. 어두워가지고.
세 명 다 신고를 안 했어.
어?
세 명이 누구야?
나는 식당으로 뛰었어.
리타랑 멋사랑.
리타랑 멋사랑 한 명은 얼굴이 기억이 안 나.
나 나 나 나 식당으로 도망갔어. 칼
아니 저도 뛰어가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왜 나는 칼 들었다고 그래, 다들?
그럼 그 네 명 중에 두 명일 수도 있다는 거네? 일단 멋사님은 함정이고.
그러면은
리타님이
왜 나는 확정이야!
일단 멋사님 impostor 때 몰리면 약간 소리 지르시는구나.
멋사님 일단 보내죠. 인포가 되면은 약간 주시해지면서 억울해한다.
동숙님 죽지 마요.
야, 그 동숙님은 죽지 마요?
감히 날 찔러? 동숙 앞에서 이거 사보타지 들고 다녀야겠다. <laughs> 겁나 부담스러워하는데.
제가 눌렀어요. 왜냐면은 봐봐, 한 명 죽었지? 나는 시체를 보고 한 게 아니고 impostor가 세 명인데 이제 한 명 색출했는데 우리가 세 명이 죽었어. 근데 한 명 더 죽었단 말이야.
아니야.
그러면 지금 다섯 명이면은 여섯 명 남았으면 두 명이 impostor가 살아있는데 좀 우리 좀 불리해져요.
아.
요거 생각 정리하고 와야 돼요. 지금 수적으로 많이 불리해요.
그치.
나 본 거 하나만 얘기해도 돼?
어.
예, 말씀하세요.
그 동숙이 형이 계속 사보티지 건들면서 이렇게 확인하고 있던 거는 뭐예요?
어, 아, 그거 사보티지 시체가 들고 있는 거 떠 있는 거고, 나는 그 이머, 식당에서 이머전시 누르려고 하는데 지금 비상상황이라서 이머전시가 안 눌러진다, 활성화가. 그래서 그거 불 누가 켜줘라 제발. 빨리 이머전시 눌러서 회의에서 우리 브레인스토밍 해야 된다 이 생각한 거야.
어, 맞는 거 같긴 해. 저게 맞는 거 같긴 해. 왜냐면
근데 아까 네 명 중에 둘이 그 상현이랑 저기 아니었나?
제가 여기서
누구? 아니 나는 식당으로 도망갔고.
아이씨. 까비.
어.
그러니까 나랑 지금 나 근데 이거 좀 일리가 있는 게 나랑 동숙이 형이랑 식당에 둘이 있었거든. 근데 내가 갑자기 그 뭔가 뭐 유령이라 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 뭐 사보티지 듣고 막 이렇게 있길래 무서워가지고 난 도망가 있었어.
둘이 되게- 어.
했는데 내가 안 죽었다? 그리고 동숙이 형이 지금 이걸 눌렀다? 그럼 난 동숙이 형은 믿어야 돼 이건.
어.
둘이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어?
이거 도현...
아니 근데 근데 얌얌형 얌얌형 나 살짝
왜 몰아가?
어, 아니.
그게 지금 전기 끌어온 사람이 세 명이거든? 나랑
그 제가 말할게요. 제가 전기를 끌어갔는데 도현이가 전기 앞에 서가지고 안 고치고 계속 서 있더라고.
아, 왜 안 고치는지 내가 설명할게.
일부러 보고 있었는데.
어.
마우스 배터리 나갔어.
어.
그래서
마우스 배터리가 나갔다.
잠깐만요.
갑자기 그 순간에.
어, 진짜.
근데 그래서 내가 고쳤어. 이건 남봉님이 봤을 거야. 내가 고친 거.
그
와 진짜 알고 졌네.
아니 근데 그건 도현님이 그 전기 고치는 거 앞에서 좀 오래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
그 타이밍에.
그러면은-
내가 그걸 뒤에서 너블님이랑 뒤에서 보고 있고.
그러면은 성태는 어디 있었어?
음.
성태.
아 나 나 지금 식당에 있는데 그 다른 거 열심히.
왜?
궁금해. 성태 있는가?
아니 나는 파일 전송했고 아니 난 그니까 그니까 들어봐. 전등 그 나갔을 때 고치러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이게 찾다가 아 찾다가 그냥 미션이라도 해야겠다.
아 진짜. 야 고맙다.
패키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
네가 있어서 제가 날 못 죽였나 보다.
아.
우리가 식당에 둘이 있으니까.
둘이 여기 있어가지고
아니 뭐래 아니 나 같이 있지도 않았고 아니 미션 내용 내가 얘기해 줄 수 있어.
겁나 화났네.
나 나 나 파일 전
쉿. 나는 이머전시를 누르려고 했는데 얘가 지금 언제 가나? 얘는 시야가 넓잖아.
아, 맞네.
지금 불이 꺼져 있으니까 시야가 넓어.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거야.
안 보인다고.
나는 현이 못 봤어. 난 현이 못 봤어. 그래서 있었고, 그래서 성태가 제발 한 명만 떨어지면 죽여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나 다 못 봤어. 나. 아니 칸갈통 또 시작이네. 아니 진짜 지금 헛다리 짚고
칠 뻔했네. 또 채팅 칠 뻔했어.
어.
근데
아니 안 보였다고. 난 둘 다 안 보였고 나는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였고 나는 전등 키려고 했다가 진짜 이게 너무 무섭고 이래가지고
동숙이는 아닌 것 같은 게
무서운 게 말이 되나?
어딘지도 모르겠. 아니
공포 게임에서도 무서움 못 느끼는 놈이 무슨
그래. 아니 나는
아니 이거 와서 죽이잖아. 아니
든든하다 강갈통.
나는 어 내가 투표할게. 동숙이 형이랑 따효니 형 같이 있었고 우리가 우리 셋 같이 있었고.
아, 배그는 무서워했어.
확실한 거 먼저 가야 돼. 도현이 확실한 거 먼저 가야 돼.
아니 둘이 이거 내가 봤을 때 둘이 아니 이거 이거 진짜 나를 몰아가는 순간부터 이거 진짜 둘 아니라니까.
도현이?
나 왜
아니라니까. 와 진짜 이거 아니야.
아니야.
와.
어?
따라다녀. 동숙님한테 따라다녀. 사보타지. 따라다녀, 따라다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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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왜, 왜?
왜, 왜?
impostor가 아닌 시점에서 한 명이라도 킬 나오면은 바로 게임 끝나서 눌렀어요.
어, 어, 잡아야 돼. 우리 무조건 잡아야 돼,
아,
어, 그래.
여기서.
맞네. 다섯 명 중에 두 명이니까.
어, 맞아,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아, 근데 이거 무조건 도현이라니까요, 선생님들.
왜요?
나 왜?
왜?
아니, 전기실 앞에 서서 안 고치고 있는 이유가
<laughs> 왜요?
아, 배터리 나갔다고.
뭐가 있어?
마우스 무선이라서.
그럼 배터리를 갈아, 이 새끼야!
아니, 마우스가 무선이라서 배터리가 나갔어요. 그래서 충전 선 꽂고 있었어요.
그럼 앞으로 유선 쓰세요. 죽이세요, 저거 빨리. 아,
아, 이거
도현이?
아니, 근데
무조건이라니까!
아니 우선 그럼 도현님 알리바이 대봐.
어머 했는데.
알리바이.
어? 아니, 그니까 내가 전기 끄, 끄는데 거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으면 내가 뒤돌고 있었겠지. 근데 아, 난 전기 보고 있었잖아.
아, 속이려면 당연히 전기를 보고 있었겠지, 속이려고.
그건 맞아.
내 나까지 어떻게 뒤를 어떻게 알고 속여요, 선생님.
근데 미안해요. 나 이미 투표했어요, 도현이한테.
아, 왜? 아, 난 맞투표할래.
예, 저도 갈게요. 이거 무조건, 진짜, 무조건이, 진짜.
아니, 이, 이거 무조건이 아니라 난 진짜 나는, <clears throat> 나는 뭐 하늘에 계신 뭐 모든 것들에게 난 진짜 마우스 배터리가 나갔다고 말할 수 있어.
예.
이거 아니면 제가 남성성을 포기할게요, 진짜로.
보네.
진짜 배터리가 나갔대잖아.
어, 아니 근데 배터리 나갔는데 저렇게 의심하는 거 왜 그렇게 의심하는 거야?
근데 그거 알아요? 보통 impostor가 진짜 배터리가 나가.
어?
그러니까
<laughs> 샤머니즘
어?
나중에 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에반데?
잠깐만.
여러분, 저 impo였는데 아 진짜 배터리가 그때 나갔어서 못한 거예요, 이럴 거예요.
어? 어?
나중에 유추해보잖아.
갑자기 잠깐만.
봐봐, 뭔 소리냐면 딱 게임 끝나. 그러면 아 저 진짜 impo였는데 진짜 그때 하필 또 나갔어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아, 뭘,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딱 그런다니까.
아니, 나,
이거 이거 방금 저만 느꼈어요?
아 범인이라고.
도현님 impostor로 몰리니까 따효님이 커버하는 거?
아니 아니 저 저 도현 범인이라고 한 거예요.
야, 너불!
맞아, 이러면. 어?
남성성 포기해. 나 진짜 배터리 나간 거니까.
어? 아, 잠깐만.
저 봐. 아니 impo도 맞고 배터리도 나간 거야 내가.
아, 진짜 포기해. 아, 진짜 포기해. 어, 뭐야? 어, 마우스 배터리! 아, 씨발! 포기해.
그냥 진짜 야추 때 그냥
그래, 야추대.
아니, 임, impostor 아니면, 아니면
당당하게 도현이 가.
아니지!
뗄게, 그래.
배터리가 나갔으면이지!
내 투표는
아니, 응, 뒤져버리렴.
배터리 impo.
미래도 없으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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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남봉님이 없지?
수고하셨습니다.
게임 끝났.
찾았네요.
네.
끝났네요. 너블님.
왜냐면 아까 남봉님이 남봉님이 잼도님 의심했죠, 그쵸?
저라고요?
예.
아니, 너, 너블님이야.
다른 거잖아요.
너블님이야.
그럼 너블님 말고 누구 있어?
아니 이게 왜 저예요? 아, 아 들어가 봅시다.
네.
사보티지 왜 들었어요, 식당에서?
아, 그 시체예요.
뭐요?
그 귀신이에요.
귀신은 중앙 emergency 테이블에 있었습니다. 제가 봤습니다.
제가 이머전시 테이블 위에 있었어요, 사장님.
아니요. Emergency 위에 있었던 건 따윤이었습니다.
저도 올라갔다고요. 위에 계시길래 이머전시 누르려고 제가.
아니요. 오른쪽 출입구 쪽에서 사보티지 쓰셔 너무 주시하세요.
뭘 아니야!
너블님 또 주시해 주셨는데 효니가 중앙에서 효니야 너 emergency 눌렀었냐?
또 주셔. 예. 아니요, 안 눌렀죠.
그래서 아이, 그래서 나는 emergency 눌러가지고 못 눌러.
이번에 눌렀죠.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막, 막 손짓했잖아. 그게 emergency 좀 제발 눌러달라고 막 손짓한 거야. 근데 안 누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답답해. 그게 사보티지 너블님께서 든 거 본 거야 내가.
아, 나 안 눌렀다니까요, 사장님.
아, 그걸 봤어? 어, 나 봤어. 오른쪽에서 그 사보티지 눌렀었어.
사장님, 저는 무슨 추리를 하려고 했냐면 들어보세요.
네?
저랑 효니님이랑 사장님이랑 가운데 있었어요. 맞죠?
네.
그때 사보타지가 터지고 그러면 저는 남은 한 명이 범인 아니야 이렇게 말하려고 했거든요.
음.
근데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제가
그거는 귀신일 수도 있잖아요.
지금 너블님은 누가 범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만약에 무조건 남봉이죠. 왜냐면 아까 그 저희가 impostor 잡을 때 도현이 잡을 때 남봉님이 그건 맞아 이러면서 도현이 도와줬단 말이에요. 들으신 분 없어요?
어, 그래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꼬리떼기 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아니, 저는 갑자기 따윤님이 impostor일 때 배터리가 나간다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 어? 저거 커버 아닌가? 라고 말했을 뿐이지 그리고 달았어요, 전.
아니요, 그 전에 제가 그건 맞아 하는 거 제가 들었어요. 도현이한테 제가 이렇게 추리하고 있는데 음 도현이 말이 맞지 이러면서 그걸 하는데 그거 아무도 안 들은 못 들은 것 같거든요.
아까 누가 야추 뗀다고 하는 사람이 누구였지? 야추 뗀다고 하는 사람이?
저였어요, 저!
러블씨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너블님 아닌데?
저라고요, 그게!
어?
그 정도로까지 그렇게 하는 거면.
그러게?
그게 저라고요!
그러면 남봉님이에요?
근데 이게 모르겠어?
저는 전 라운드 때 바로, 바로 이머전시 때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사보티지 터지는 거 제가 다 고쳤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궁금한 건 그거지.
그것도
맞네. 왜냐면은 중앙에서 그게 띠용띠용 하고 있었는데 그때 고쳐진 게 따윤이랑 나랑 너블님이 있었는데 고쳐졌다.
너블님밖에 없었죠. 맞아. 근데 남봉님이 고쳤잖아.
그러면 남봉님이 한 게 맞네.
그죠?
제가 고친 거죠.
그리고 아니 그리고 제가 가운데서 셋, 셋이 같이 그 미션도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미쳤다고 사보타지 들고 거기서 사보타지를 하겠어요? 예?
아니 그러면은 지금은 이머전시를 누른 거야 아니면 살인 장면을 목격한 거야? 지금 눌러진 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지금 아무도 안 죽었어요.
아, 그럼 너블님 맞아. 너블님.
아니 뭐 나 왜 나 저라고요?
아니, 근데 너블님이 잼도랑 야추 대결했잖아.
소, 그 손절 꼬리 자르기 한 거고. 야, 그러면 효니야 잘 들어봐. 만약에 여기서 너블님을 찍었어.
어.
근데 너블님이 아니야. 그럼 바로 이머전시 너 안 눌렀지?
눌렀다니까. 내가 내가 눌렀잖아 이거.
아, 너가 눌렀어? 못됐다. 그럼 우리 어떡하냐?
그래 그런 나 진짜 아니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좆됐다가 아니라
야, 찍어야, 찍어야 되는데 그래도?
나 죽으면 좆대
아닌 것 같은데 안
안
진짜.
죽어 몰라 아닌 것 같은데.
찍었어. 나 찍었어.
아, 나
아 이런 어우 씨.
어?
든든하다 강갈통.
야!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엄한 사람 다 보내고만 통
야추를.
너블리 미안해요.
추리만 하더만 너블린 보내고 너.
아, 방송.